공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. 그리고 오늘 오신 분 중에 우리 또 나르샤 예술단의 오늘 공연의 총감독으로 수고하신 동산갈매기의 주인공 김종규 가수의 무대를 펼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제가 네, 저희 나르샤 예술단도 이번 아까 제가 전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서 이제 하게 돼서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도 굉장히 기쁘고요. 일단 오늘은 5월 어린이날이고 또 내일 모레면 또 어버이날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의상을 이래 한복으로 입고 왔습니다. 일단 큰 절 먼저 한번 받았죠. 네, 감사합니다. 늘 말씀 수고하시고 이래 또 저희 팀이 아니라 다른 팀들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해서 저희들이 힘이 생기고 항상 이래 복 받는 좋은 일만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예전에 연산역 레일아트부터 서면역 레일아트까지 10한 4, 5년 되죠. 그때부터 계속 저에게 큰 힘을 주신 두 분을 제가 한번 모실까 합니다. 먼저 사진사로 유명하신 우리 박상기 형님이죠. 네, 박상기님 한 분하고 그 다음에 또 저 건강이 어떻나 동생아 아우야 우리 뭐 술작견물 하는 또 우리 이춘식 형님 모시겠습니다. 그럼 뭐 하신 말씀 계십니까? 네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첫 공연 나르샤 다음에 또 공연할 겁니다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고, 예? 많이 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네, 그래서 제가 두 형님께 제가 저 노래를 한 곡씩 제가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. 먼저 이춘식 형님, 저 불 꺼진 창 한 곡 올려주십니다.
듣기 싫어도 들으셔.